자, 수업 시작할게요. 음, 어, 오늘은 이제 결혼하는 운은 언제일까? 어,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은 뭐 두 번 또 할 일 없으니까 <laughs> 어, 궁금한 건 아닌데, 자녀분들 이제 결혼 언제 할지 궁금하죠? 어, 결혼은 재생관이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결혼 그러면 무조건 재생관이에요. 재생관은 어, 동업관계입니다. 그냥 여기서 동업이라는 거는 뭐 돈을 서로 어, 뭐 서로 이렇게 투자한다 이런 개념이 아니고, 어, 서로 최, 최대 이익을 위해서 어, 서로가 가지고 올 조건, 조건이 맞아야지 너와, 너, 너와 내가 같이 뭔가를 할 수 있다 이런 거죠. 연애는 어, 조건 보지 않고 나이 보지 않고 감정만 가지고도 충분히 할 수 있지만 결혼은 조건을 봐야 되는 거죠. 생활이기 때문에. 그래서 재생관이 결혼입니다. 연애는 식상생재예요. 연애는 식상생재. 결혼은 재생관. 그래서 식상생재는 남녀가 그냥 만난 거예요. 관성이 안 들어갔잖아. 관성은 약속이거든. <clears throat> 그리고 책임이에요. 너가 나 책임져. 남자도 여자 보고 너가 나 책임져. 내 인생 책임져 이런 거예요. 여자도 너가 나, 나 책임져. 내 인생 어, 네가 책임져. 서로가 서로를 책임을 지려고 하는 게 관성이에요. 자, 그래서 어, 오늘 또 이거를 제목을 안 적었네. 제목을 적어야지. 제가 글씨가 삐딱한 게 아니고 이 촬영하면서 이 글씨가 옆으로 날아가서 항상 줄이 안 맞습니다. 이쪽은 조금 내려서 써야지. 그래야 줄이 맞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결혼하는 운은 언제일까? 재생관이 결혼이죠. 재성과 관성이 결혼이에요. 이 두 개가 이제 결혼이야. 자, 이거는 이제 부인이라고 하죠. 이것은 남편. 부인과 남편이 만나야 결혼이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건 계약 관계야. 계약. 계약서를 쓰는 거야. 계약서가 혼인, 혼인신고가 계약서예요. 계약을 위반하면 손해배상을 하죠. 부동산 거래할 때 계약 위반하면 손해배상에 들어갑니다. 부부지간에도 계약 위반하면 바람을 피우든가 재산 손실을 크게 만들든가 어, 서로가 어, 부부로서의 지켜야 될 약속을 위반했을 때는 이제 귀책 사유를 상대방한테 물을 물려서 손해배상이 들어갑니다. 그게 위자료고 뭐 여러 가지 기타가 있어요. 근데 그 위반만 안 하면 이 계약서는 계속 가는 거야. 여기에 이제 더 플러스 요 두 개가 첫째, 오늘은 이제 결혼하는 운이에요. <clears throat> 일단 뭐 나중에 이혼을 하든 말든 그거는 차후의 문제고, 결혼은 일단 해야 돼. 만나서 결혼식장은 들어가 봐야 돼요. 그 단계가 재생관이에요. 그 다음에 차후에 인성이 여기에 추가가 되는 거는 요거는 유지 기능이야. 유지 기능. 그 말하자면 어, 두 사람이 검은 머리 팥불이 될 때까지, 죽을 때까지 평생 종신, 종신 이렇게 말이 들어가려면 인성이 들어가야 돼요. 관인상생이 된 사주가 옆에 있는 배우자가 정말 꼴보기 싫어요. 저, 저 인간 정말 사라졌으면 좋겠어. 그러면 이혼이 안 됩니다. 죽어야 끝나. 무섭죠? 사별로 끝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분리가 안 돼요. 분리가. 끝까지 가는 게 인성이야, 인성. 그래서 재생관 여기까지가 결혼식이에요. 결혼식. 서로 이제 계약 관계를 맺었다. 요거입니다. 요 앞에 가면 식상이 있어요. 식상, 식신과 상관. <clears throat> 음, 이것은 어, 젊음, 청춘, 뭐 처녀 총각, 이게 이제 식상이에요. 식상이 뭐 처녀다, 총각이다 그런 거야. 혼인이 아니, 혼인이 아니에요. 얘들이 이제 관을 만나갖고 계약이 돼야 부인이 되는 거야. 이 재성은 너와 내가 있다는 얘기예요. 공간을 같이 공유한다. 살림 차리는 겁니다.
어, 동거예요. 동거. 동거 생활이 재성이에요. 이게 재성이야. 그럼 동거할 사람을 만난 것이 재생관이야. 그러면 식상생재가 되고 관성이 있는데 어, 되게 약한 관성이 있을 수 있잖아요. 엄청 약한, 뭐 지지에 있거나 이 관성이 막 극을 굉장히 많이 받거나 힘을 못 쓴다. 이렇게 되면은 동거하고 끝나. 결혼하려고 다 동거하잖아. 처음부터 너하고 나하고 동거할 거야 이게 아니고 이제 믿음이 있잖아요. 이렇게 지금은 어떤 뭐 상황이 안 따라줘서 결혼식은 안 올리고 우선 이렇게 살지만 나중에는 오래 오랫동안 영원히 오래 갈 관계로 만들겠다. 이런 믿음이 있잖아. 그죠? 근데 그게 이제 관성이 좀 부실하거나 이렇게 되면 이게 결혼 단계까지 못 가고 동거로 끝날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예요. 재성은 사람이 너하고 나하고 같이 모여 있는 거예요. 식상은 혼자야, 혼자. 연애는 바깥에서 데이트하다가 각자 흩어져서 집으로 돌아가요. 같이 뭉치는 게 아니죠. 그거를 못 해가지고 어, 저녁에 이별하는 게 그걸 못 해갖고 한 집에 붙어 사는 게 <laughs> 결혼이잖아요. 어, 그거 헤어져갖고 그냥 그리움 그거를 좀 더 얼굴 더 보려고. 음. 그래서 혼자 어, 데이트 끝나고 너는 네 집에 나는 내 집에 이렇게 각자 흩어지는 게 식상이에요. 근데 이 식상이 부둥켜 안고 같이 공간에서 밥도 먹고 생활을 같이 하는 것이 재성이에요. 근데 생활만 같이 하는 것은 사실혼이야. 여기에 법이라는 장치, 너네 둘이는 누가 봐도 부부다. 어, 임자 있다. 유부남, 유부녀 이런 꼬리표가 붙으려면 이 관성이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결혼식을 올려서 사람들한테 얘네 둘이는 이제 어, 유부녀, 유부남 됐다 신고식 하는 것이 관성이에요. 그래서 이 재, 재성까지만, 식상생재만까지만 가면 어, 그냥 둘이서 그냥 사는 거야. 그냥 사실혼 관계. <clears throat> 이 관성이 들어가야 이 계약을 돼, 계약이 돼갖고 한 집에 묶여서 어, 서로가 서로를 붙잡고 있는 겁니다. 너 가면 죽어. 나 버리고 가면 죽어.
딴 데 한눈 팔면 죽어. 이렇게 서로가 서로를 구속하는 거. 구속이 관성이잖아요. 관성이 구속이에요. 나도 나를 구속하고, 어, 나는 어, 저기 임자 있는 사람이니까 딴 사람 쳐다보면 안 돼. 이렇게 나를 구속하는 거야. 그리고 나를 구속했기 때문에 상대방도 구속해야 돼. 그게 항상 쌍방이에요. 쌍방. 까다로운 사람은, 자기한테 굉장히 까다로운 사람은 남한테도 굉장히 까다로워요. 그래서 한 분야에 특출난 능력을 가진 사람들은 굉장히 성격이 좀 괴팍하고 까다롭습니다. 자기한테, 자기를 향한 그 냉철함, 대충대충 안 넘어가는 그 성격이 바깥에 다른 사람한테도 까다롭게 작용을 해요. 그러니까 명리 공부할 때 항상 쌍방이라는 걸 아셔야 돼. 쌍방. 그래서 늘 배신을 잘 당하는 사람은 있죠. 나 배신당했어. 배신당했어. 이걸 노래 부르는 사람은 본인도 배신해요. 배신을 당한, 당한 사람은 다, 다른 사람한테 나도 배신을 합니다. 이게 같은 거예요. 이게 이제 재성 관성이 요 동네로 와야 이제 계약관계가 된 부부가 되는 겁니다.